안녕하십니까. 저는 중일 브이제이 식스 이채원입니다. 저는 시제에 발표하려고 함- 시제에 대해 발표하려고 합니다. 시제는 네 파트로 구분되어 있는데 대과거, 과거, 현재, 미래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대과거는 had gone, 과거는 went, 현재는 go, 미래는 will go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과거 완료는 had 피피이고 현재 완료는 have 플러스 pp, has 플러스 피피입니다. 미래 완료는 will have 피피입니다. 과거 시제는 전쟁과 같은 사건 등을 나타내고 현재 시제는 불변의 진리, 속담, 격언, 과학절, 아, 과학적 사실 등을 나타냅니다. 과거 완료 진행형은 had been ing이고 과거 진행형은 was 또는 were 플러스 ing이며 현재 진행형은 am, are, is 플러스 동사 ing입니다. 또 미래 진행형은 will be 플러스 ing입니다. 현재 완료는 I started English eight years old. 여기서 started는 과거 동사이며 I still study English now에서 study는 현재 동사입니다. 이것들을 더하면 I have studied English for eight years가 되는데 여기서 have studied는 과거 플러스 현재가 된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수동태는 am or is 플러스 피피입니다. 현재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피피이며 과거 완료 수동태는 have been 피피이고 미래 완료 수동태는 will have been 피피입니다. 현재 완료 진행 수동태는 have been being 피피이고 과거 완료 진행 수동태는 had been being 피피입니다. 또 미래 완료 진행 수동태는 will have been being 피피입니다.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현재가 미래를 대시, 대신합니다. I don't know when he will come에서 I don't know는 주절이고 when은 언제를 나타내며 명사절입니다. I, I will tell you something when he will come에서 I will tell you something은 주절을 나타내고 when은 때를 나타내며 부사절을 나타냅니다. 때를 나타내어 부사절입니다. 시간, 시간 조건 부사절에는 when, if, unless, as soon as, by the time, the moment, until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